힛! 오! 오!
또, 또요?
오!
또?
오! 아!
오메, 오메.
오!
야, 배 돌아가.
오.
어, 배들어, 배들어. 어. 오.
고기 어딨어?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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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커요?
어, 불렀어. 졸사 한 마리 오는 것 같아요. 오! 오! 잠깐, 어, 어, 나 떴어, 떴어, 떴어.
오메, 아이씨. 떴어. 큰데, 이?
우와. 오. 아, 오늘 손맛 뒤지네, 아주 그냥. 어우. 어우.
힘을 못 쓴다냐, 왜.
으.
아, 엄청 멀리서 랜딩 하셨네.
아. 우. 우, 아, 우, 아, 우, 아. 오, 힘수가 있어. 타, 타다, 타라. 타라. 우.
고기 어딨어?
어. 어서, 어서, 어서.
오메.
어, 어서, 어서.
아까랑 비슷한 놈이구만요.
어, 내가 사이즈가 비슷비슷하냐. 오. 오. 오, 씨, 나 이거 빠지는 거 아니야? 어. 어, 잡았어요. 우!
앞으로, 앞으로.
우! That's very hard. <laughs> 아, 으아, 아, 끝내줍니다.
와.
손맛 오늘.
끝내줘버리네, 진짜.
자, 초짜 고수입니다.